파리채입니다. 네, 오늘 게임은요, 화장실 갈 시간 Toilet Time입니다. 이것도 구도형님의 추천 게임인데요. 재밌어 보여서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나이스! 네, 회장님이 응가가 많으십니다. 네, 제가 빨리 똥을 싸게 해드려야죠. 빨리 가세요. 저 덕분에 돈 받은 줄 아세요. 남자, 여자, 여자. 갑시다. 아, 저런 나쁜! 아니, 어떻게 물고기를 이런 데다 버릴 수가 있지? 아, 손으로 바퀴벌레 잡는 건가? 아. 눌렀어? 아, 타이어. 변기에서 타이어가 나왔어. 할아버지 추우시군요. 아, 따뜻하라. 에이, 매너 없이 남자한테 가는데 어떻게 휴지를. 아. 아, 여기가 아니잖아. 불쌍하셔. 오케이. 아, 왜? 아니, 분명히, 아. 네, 그럼 지금까지 파리채였습니다. 감사합니다.